스택스 업비트 상장 직후 지금 오천칠백 원 가까이 올렸을 때 거래량보다 최근 저점 부근에서 거래량 압도적으로 터지면서 반등이 나와준 상황이기 때문에 자세히 보시면 앞으로 이런 식으로 라지 에이비씨로 진행이 될 거라고 예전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이랑은 안전한 자리에서 이제 진입을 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해당 자리 이제 조만간 나와줄 거라고 보이는데, 당연히 제가 실시간으로 저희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아직 저희 소통방 입장 안 하신 분들은 미리 입장을 해보시고요. 우선 해당 자리 말씀드리기 전에 최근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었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유월 삼십일 금요일 저녁 여덟 시 십팔 분에 숫자 일 번 남겨주셨기 때문에 제가 그 다음날 주말 아침에 이렇게 답변 남겨드렸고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저희 방에서 수익 달달하게 봤었던 메탈코인 다시 한번 추천드렸고, 매수가 천육백오십 원 이하, 그리고 매도가는 이천백 원의 신호를 드렸고요. 매수 근거 보시게 되면은 슈팅 후 조정이 왔고 다시 올라온 파동의 피보나치 영 점 오 되돌림 부근에서 진입하겠습니다. 익절은 최근 슈팅의 피보나치 영 점 오 반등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체결 시 매도 또한 꼭 걸어주세요 라고 신호 드렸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예전에도 이렇게 슈팅이 나왔는데 또다시 유월 초반에 슈팅이 이렇게 나와줬죠. 그리고 올라온 이 반등, 이 반등에 대한 피보나치 영 점 오 부근 보시게 되면 영 점 오 부근에 약 천육백오십 원에 제가 신호를 드린 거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유월 삼십일, 유월 삼십일 이때 문자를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그 다음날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바로 다음날인 칠월 이일에 매수가 됐고요. 그리고 익절의 근거를 보시게 되면은 이 슈팅에 마찬가지 피보나치 반등 영 점 오 부근 보시면 지금 정확하게 영 점 오 부근에서 저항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바로 조금 전에 이천백 원 부근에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모든 분들 전량 익절 완료됐고요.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지금 이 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삼십 퍼센트 정도 단타로 수익을 보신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메탈 코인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은 기대 수익이 최소 이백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까지 최소 홀딩을 해볼 예정인 코인을 지금 진입 대기 중인 상황입니다. 자, 그러니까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까지 주말에도 타점 나오면은 신호 주고 있는데 이렇게까지 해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 저희가 뭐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문자 한 통 아래 번호로 남기시는 건 절대 어렵지 않으니까요. 저희 소통방 꼭 입장하셔가지고 실시간 대응 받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토록 기다렸던 스택스 타점 이제 드디어 나와준 상황입니다. 제가 예전에 이 B 조정 당시에는 굳이 그때 진입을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이게 지금 B 조정으로 내려온 건지 아니면 이전 저점 이탈하러 내려가는 무빙인지 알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무리하게 진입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앞으로 이렇게 C파동 상승이 올라가 준다라고 한다면 그 C파동 내에서도 소파동 에이비씨의 모양으로 나와줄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소파동 A파동 반등이 명확하게 나와주면 그 반등에 대한 조정이 왔을 때 그 조정의 저점 부근에서 진입을 고려해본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미 반등이 잘 나와준 상황이고요. 조정도 어느 정도 잘 나와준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제 충분히 매수 들어가 볼 만한 타점이라고 보고 있는데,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이랑 이제 다 같이 이제 곧 진입을 해볼 예정이고, 만약 소통방 아직 입장 안 하셨다면 지금이라도 입장해가지고 추후 대응까지 꼭 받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 여기서 진입을 하시게 되면은 손절은 당연히 제 분석 자체가 틀렸다라는 것이 확정이 되는 순간에 손절을 해야겠죠. 저는 이 B파동 저점이 여기서 끝났다라고 생각을 한 거기 때문에 이전 B파동 저점, 이 저점이 뚫리는 순간 손절을 하면 되는 거고요. 그러면은 만약 내 예상이 틀렸을 때 내가 감당해야 될 리스크를 이 정도의 크기라고 보신다면, 만약 내 예상이 맞았을 때 내가 얻어갈 수 있는 최소한의 수익의 크기가 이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즉 제가 매번 강조드렸었던 이 손익비 자체에서도 너무 좋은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찌됐건 이제 내년에 있을 사 년 주기로 오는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이제 코앞에 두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타점이 나와준 상황이고요. 그 말은 중장기적으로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요, 앞으로 한동안은 계속해서 상승장만이 나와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타점 사시게 되면은 최소 앞으로 일 년 정도는 홀딩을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자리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이제는 상승장이 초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가격대에서 오랫동안 머물면서 모든 사람 다 태우고 올라가 주지는 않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보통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요, 가격 조정을 급하게 줬다가 급등이 나와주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리고 이런 찰나에 저희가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대응 받으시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으로 대응 받으시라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렸던 거고요. 사실 이 가상화폐라는 것조차 우리가 몰랐을 때 갑작스럽게 우리 삶에 다가왔었던 이런 저번 불장의 느낌이 아니라 현재 가상화폐 산업이 계속해서 커져가고 있는 지금 이런 시점에서 앞으로 다가오게 될 다음 불장에서는요, 당연히 이런 알트코인들도 이전 고점 충분히 넘어가 줄 거라고 보고 있고, 스택스 같은 경우에도 역대 업비트 최고점이었던 약 오천칠백 원 부근까지만 다시 올라가 주더라도 지금 가격에 대략 일곱 배는 올라가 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계좌 대비 육백 퍼센트 이상의 무난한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는 자리가 지금 자리라는 겁니다. 자, 과연 그렇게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생각이 드시겠지만 제가 없었던 가격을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심지어 비트코인의 반감기인 내년에 이런 상승장이 겹쳐서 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적어도 이전 고점 충분히 뚫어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그 고점까지만 가더라도 최소한 이 정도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저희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수익 꾸준히 나고 있고 기존 코인에 물려 계신 분들 대응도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제발 혼자서 이것저것 하시면서 계좌 상태 더욱더 악화시키지 마시고요. 그리고 지금이 정말 좋은 타이밍인 게 이런 시장부터 대응을 받으셔야지 추후 올라가는 다음 상승장에서 빠르게 계좌 복구할 수 있다는 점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꼭 아셔야 되는 게, 잠깐 비트코인 차트를 설명드리자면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올 다음 불장은요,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를 하게 되면 누가 과연 돈을 잃겠어요. 결국 이 주식시장, 코인시장이라는 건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저희처럼 수익을 보는 사람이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를 수도 있을 법한 정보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는 거고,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를 구독하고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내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이 되고, 굳이 내 돈 나가는 거는 지금 보내시는 문자 한 통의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 그러시면 저희가 그때 가서도 돈 달라고 안 합니다. 그냥 다시 저희 유튜브 채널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부담 없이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